선생님, 요즘 잇몸에서 계속 피가 나요.
어떨 때 피가 나세요?
양치질하다가 뱉으면 피가 범벅이 되어버려요. 제 잇몸 무사할까요?
며칠이나 되셨는데요?
한 3, 4일 정도?
아, 한번 해보시겠어요?
아,
치은염이시네요. 이렇게 잇몸에서 피가 나면 대부분 치은염인 경우가 많아요.
치은염이 뭔데요?
잇몸에 생긴 염증이라는 뜻이에요.
아, 제 잇몸에 염증이 왜 생긴 거죠?
이쪽에 잇솔질이 잘 안 됐기 때문이죠.
아닌데, 저 잇솔질 잘했어요.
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.
아,
잇솔질은 계속 잘 하고 계세요?
계속 피가 나니까 무서워서 거기만 피해서 하고 있어요.
그러시면 안 돼요. 잇몸이 붓고 피가 나는 건 세균들이 열심히 활동한다는 증거거든요. 피가 난다고 무서워하지 마시고 그럴수록 오히려 해당 부위를 열심히 꼼꼼하게 닦아주셔야 돼요.
오, 저 빡빡 닦는 거 잘해요.
세게 닦는 거랑 깨끗하게 닦는 건 완전히 달라요. 부드럽게 닦아주되 구석구석 꼼꼼하게 닦는 것이 중요한 거지, 세게 빡빡 닦는 것은 오히려 치아를 망가뜨릴 수 있어요.
빡빡 닦아야 시원하던데.